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신한솔뱅크 KBO 리그 SSG 랜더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시즌 5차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1번에 박성한, 2번에 오태곤, 3번 최정, 4번 에레디아, 5번 한유섬, 6번 하재훈, 7번 이지영.
네, 사실 오늘 경기 이 엘리아스 선수가 선발 등판 예정이었잖아요. 하지만 이 워밍업 도중에 갑자기 옆구리의 통증을 느끼면서 투수를 교체를 했는데
그렇죠. 자, 어제 경기에서도 올라와서 한 타자를 조금 넘게 상대를 했었던 이기순 선수입니다. 오늘 1번에 임지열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2번에 로니도스, 3번 김혜성, 4번 이주형, 5번 최주환, 6번 고영호, 7번 변상권. 시즌 3경기 나와서 2패와 함께 7.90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없었습니다.
네, 높게 퍼올렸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는 타구 1루 쪽 파울 지역에서 고명준 선수가 처리를 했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떨어지는 공 스윙 여부 확인합니다. 돌았습니다. 도슨을 삼진 처리하면서 투아웃. 그에 맞는 스윙이 굉장히 아름다웠던 김혜성이었고요. 이후에 변화구 골라내면서 볼넷 출루 성공합니다. 또 메이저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는 김혜성 선수이기 때문에 함께 만났으면 좋겠고요. 오른쪽, 이야, 한유섬이 처리를 해줍니다. 이주형의 잘 맞은 타구 한유섬이 직선타 처리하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 1루였습니다. 3회 초 랜더스의 공격, 1번 타자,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지영입니다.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 우중간으로 갑니다. 타구 중견수 도슨 옆에 떨어집니다. 이지영은 1루 지나서 2루까지, 2루를 지나서 3루까지 내달립니다. 이지영, 이지영 3루, 이지영의 3루타.
한 번의 포구가 이루어지지 못한 사이에 이지영 선수는 본인 스스로 3루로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과감하게 지금 주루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잠시 이제 타구 방향을 보고 아, 이 정도면 뛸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완벽하게 섰던 것 같아요.
그렇죠.
2구째를 받아 때렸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긴 안타. 3루에 있던 이지영을 불러드립니다. 선제 1타점 적시타 고명준, 스코어 1대0. 빠른 볼, 스윙 여부 돌지 않았습니다. 볼넷 출루하고 있는 최정. 바깥쪽 공을 타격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존 안에 들어오지 않는 공인데 에레디아의 타격감이 이겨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여섯 번째 탈삼진 그리고 있는 이종민.
얼굴 쪽에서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높은 빠른 공을 지금
3구 받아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고 2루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볼넷과 안타로 만들어진 위기, 삼진과 병살타로 건너가고 있는 선발 투수 이종민입니다.
상당히 좀 쉽습니다.
그렇죠. 이주형 낮은 공을 타격했고 중전 안타로 연결합니다. 오늘 이기순에게서 첫 안타를 만들고 있는 4번 타자 이주형. 투투에서 높은 존을 통과합니다. 루킹 삼진. 강하게 그러나 높게 들어오면서 볼넷 걸어나갑니다. 한 번 더 변화구 스윙 삼진. 투아웃. 키움 히어로즈의 대타 송성문 선수입니다. 자, 높게 빠졌습니다. 대타 송성문에게 모두 변화구를 뿌려봤는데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왔습니다. 이제 2사 주자 만루가 됩니다. 자, 오늘 좋은 피칭을 보여줬던 이기순 선수가 주자 만루를 만들어 놓고 교체가 되겠습니다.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7경기 나와서 1승 1.23의 평균 자책점을 현재 기록 중입니다. 박수종 먹힌 타구 유격수 방면 박성한 집어들고 1루 뿌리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만루.
구체적으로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와 이루어졌을 때에는 공의 구위가 다르거든요.
네. 자, 밀어서 3루간을 빼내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경기 세 타석째 만에 로니 도슨의 안타가 나옵니다.
예?
예. 높은 공 타격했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도슨 2루 통과 3루까지. 타자주자 김혜성은 2루에 안착합니다. 김혜성의 2루타. 오, 지금 자동 고의 사구네요. 자, 자동 고의 사구가 나오면서 1사 만루로 바뀌게 됐습니다. 연이은 좌타 라인을 상대해야 합니다. 5번 타자 최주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카운트 2-2에서 바깥쪽 루킹 삼진. 최주환이 물러납니다. 자, 만루에서 오른쪽으로 띄워보냅니다. 한유섬이 따라가요. 워닝 트랙 한유섬이 잡아냅니다. 잔루만루. 흔히 하는 말로 편하게 이제 배트를 휘두를 수 있는 타이밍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은 당겨서 3루간을 빼냈습니다. 1사 이후 최정의 안타.
그러니까 결국 최정 선수는 약점도 몸좀
<laughs> 초구 타격 중견수 방면, 중견수 뒤로 뒤로 원바운드로 펜스까지 갔습니다. 최정은 어느덧 3루를 돌아 홈까지 들어옵니다. 추가 1타점 적시타 4번 타자 에레디아.
타구가 이 중견수 옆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지금도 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거리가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는 타구였고요. 몸을 날려봤던 박수정, 하지만 그 옆에 떨어지면서 최정 선수는 어느새 3루를 돌아 들어왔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릴레이가 되는 이 상황 속에서도 에레디아 선수 그 빈틈을 놓치지 않고 3루까지 다시 한번
3루까지도 한번 들어가면서 득점 찬스도 이어집니다. 한유섬 초구를 걷어 올렸어요. 우익수 다가오면서 잡아냈습니다. 3루에 있던 에레디아가 태그업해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희생플라이 1타점 추가하고 있는 한유섬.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한두솔 선수가
다시 좀 공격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있어요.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3구 삼진. 전희산으로 이어지는 타선이었어요.
대단한 타자들이 모여 있었네요.
네. 자, 바로 그 전희산 선수가 이제 대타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대타로서 활약,
몸쪽 빠른 볼에 스윙 삼진. 대타 전희산까지 KK 돌려세웁니다. 선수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방면 도슨이 이동하면서 라인 근처에서 처리를 합니다. 3아웃. 오늘 선발이었던 이기순 선수는 뭐 사인에 거의 고개를 전혀 젓질 않았죠.
그렇죠.
오른쪽으로 커다랗게 쏘아 올렸습니다. 타구 펜스 근처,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도슨은 2루까지 성큼성큼 걸어서 들어갑니다. 오늘 장타 포함 멀티히트 로니 도슨.
마운드 투수는 자신감이 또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먹힌 타구 2루수 최경모가 잡아들고 1루를 선택합니다. 아웃카운트 하나와 베이스를 바꿨습니다. 2사 주자 3루로 바뀝니다. 자, 이 공을 타격했습니다. 유격수 최경모가 처리를 하면서 잘로 3루입니다. 팀의 세 번째 투수 김선기 선수가 올라옵니다. 이번 시즌 7경기 2승 1패 6.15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타석엔 이지영. 2구째 걷어 올렸습니다. 야수 3명 모여드는데요. 좌익수 도슨이 잡아내면서 원아웃. 타석에 오늘 8번 타자 고명준.
초구를 때렸고 2루수 옆으로 이동하면서 김혜성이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합니다. 투아웃.
스트라이크 존, 특히 이 높은 존에 오는 공에 사실 적응을 좀 많이 못하면서 사실 타격 사이클이 좀 생긴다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2사 이후 볼넷 출루 성공했습니다. 자, 바로 스타트 끊었어요. 김재현 2루 쐈습니다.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빠릅니다.
낮은 공 스윙. 낫아웃 상황 그대로 태그와 함께 삼진으로 물러나는 박성한입니다. 잔루 2루. 이번 시즌 18경기 나와서 현재 2승 13개의 세이브, 2.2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입니다. 함께 세이브를 또 올려내면서 현재 세이브 다승 세이브 공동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선두 타자 안타로 출루하면서 박수정이 다시 한번 희망의 불씨를 태우고 있습니다. 높은 공 빼딸려 나왔어요. 빠른 볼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아웃.
드러낸 오늘 좋은 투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빠른 볼이 들어옵니다. 3구 바깥쪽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 3구째 걷어 올렸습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가는 타구 우익수 중견수 최지훈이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이렇게 최종 스코어 3대0 위닝 시리즈를 확보하게 된 SSG 랜더스고요. 저희는 여기에서 중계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이동현 해설위원, 캐스터 정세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